와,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 여기를 이제 베이스 캠프로 해가지고 주변의 관광지를 돌아다니기 가장 좋은 곳입니다. 이곳은 목욕탕비도 아주 싼 그런 곳이 있는 노지 캠핑지입니다. 요 다리 앞에 요 자갈밭이 아주 잘 돼 있죠. 여기가 노지 캠핑을 즐기기에 가장 최적인 곳입니다. 취사, 야영 다 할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. 와, 물 깨끗한 거 봐보세요. 고기 봐. 와, 물고기도 엄청 많고 화장실은 이렇게 깨끗하고 좋습니다. 안녕하세요, 봉주르입니다. 강원도로 노지 캠핑 왔습니다. 와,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 이젠 시원한 곳으로 가야 되나? <laughs> 이곳은 산세 좋고 물 맑고 공기 좋은 강원도 영월입니다. 그 영월에서도 물이 맑아가지고 술을 빚는 동네 주천으로 갑니다. 아, 이 옆에 보이는 강이 주천강이에요. 이 주천강 줄기를 따라서 캠핑을 즐기는 분들도 많지만 주천강이 뭐 너무 좋죠. 드라이브 코스도 너무 좋고 view도 너무 좋죠. 이곳은 화장실이 깨끗한 노지 캠핑지인데 다리 아래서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겁니다. 주차장법 때문에 주차장도 있지만 주차장에서는 캠핑을 못합니다. 야, 여기는 캠핑장이 엄청 많네. 유료 캠핑장이. 공기가 좋고 맑으니까 뭐 사람들이 엄청 많이 옵니다. 지금 가는 곳은 그 시내에 있는, 이 동네 시내에 있는 곳에서 노지캠을 즐길 수 있고요. 이쪽 영월 쪽에 오시면 여기를 이제 베이스 캠프로 해가지고 뭐 주변의 관광지를 돌아다니기 가장 좋은 곳입니다. 가장 좋은 게 여기 화장실이 너무 깨끗하고 좋아요. 그리고 노지캠을 하시다 보면 뭐 닦는 게 조금 안 좋죠? 이곳은 목욕탕비도 아주 싼 그런 곳이 있는 노지 캠핑지입니다. 자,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리십시오. 아, 여기 주천강에 우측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 캠핑을 즐기는 곳이 있어요.
자, 여기서 우회전 해가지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이제 주천강 둔치 주차장이 있는데, 이 둔치에서 캠핑을 즐기지는 못해요. 아, 여기 즐기시네, <laughs> 저 아저씨는. 저 앞에 다리 밑에부터 갈게요. 아, 여기는 이제 주천강이에요. 오, 여기 섭다리도 이렇게 만들어 놨네. 여기 섭다리가 이 영월 쪽에 아주 명물이죠. 그리고 여기는 여기 앞에, 요 다리 앞에 요 자갈밭이 아주 잘 돼 있죠. 여기가 노지 캠핑을 즐기기에 가장 최적인 곳입니다. 여기는 뭐 취사, 야영 다 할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. 이 강가 앞에서 노지 캠핑을 즐기는 곳이라서 view도 좋고, 요 뒤쪽으로 가시면 아주 인프라가 너무 좋아요. 마트도 큰 것도 있고 화장실도 크고 좋기 때문에 정말 좋습니다. 저쪽 다리 밑에 저쪽에서도 노지 캠핑을 즐기지만 저는 이쪽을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. 이쪽은 바닥도 이렇게 평평해서 좋고 노지 캠핑하고 즐기시기에 너무 좋습니다. 자리도 꽤 넓어요. 꽤 넓으니까 한번 놀러 오십시오. 영월에 오시면 이쪽으로 한번 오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도 섭다리 만들어졌는데 한번 건너 보겠습니다. 이 섭다리가 맞죠? 섭다리. 예전에는 저쪽 위에다가 만들어 놨었는데 여기다가 이제 새로 만들어졌네. 와, 물 깨끗한 거 봐보세요. 고기 봐. 와, 물고기도 엄청 많고. 야, 좋습니다. 이렇게 섭다리로 이렇게 건너는 것도, 어휴, 물컹물컹해. <laughs> 오, 흔들려. 흔들려. 오. 자, 이렇게 주천강 둔치에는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. 자, 이곳으로 한번 놀러 오십시오. 화장실 한번 가보겠습니다. 와, 이게 섭다리가 흔들흔들거리네. 주차장이에요. 가급적이면 여기서 하시면 안 되고요. 벗어난 곳에서는 이 왼쪽으로는 다 할 수 있어요. 바닥도 평평하니 좋고.
저는 이 옆에 이 건너에서도 여기도 캠핑하기가 좋거든요. 여기 옆에도 이렇게 이 안으로 쭉 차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. 저 나무 밑에서도 캠핑하기도 좋고요. 이 주천강 앞에서는 노지 캠핑을 다 할 수가 있습니다. 와, 섭다리가 너무 멋있죠? 기똥 찹니다. 자, 이 섭다리가 있는 영월로 한번 캠핑 오세요. 화장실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주천강 화장실입니다. 아, 이건 하시면 안 돼요. 화장실은 이렇게 깨끗하고 좋습니다. 자, 물 맑고 깨끗하고 정말 공기 좋은 이곳 섭다리 구경하고 싶으시면 이곳 노지 캠핑지 주천으로 한번 놀러 오십시오. 이곳 꼭 한번 들려보세요. 화장실도 좋고 주변 인프라도 좋고 노지 캠핑, 취사 야영 다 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. 봄 노지 캠핑지 강력 추천입니다. 감사합니다. 봉주르였습니다.
Way back a year ago.